333. 자, 140에 4번에 333이다. 자, 연속이다. 네. 3이다. 5에서 0은 <coughs> fx dx가 마이너스 1이고, 1에서 5는 fx dx가 7이다. 마이너스 1에서 0에 볼까요? 자, 보세요. 끝났죠? 보이시나요? 자, 꼬리 물기 하면 되거든요. 꼬리 물어볼게요. 마이너스 1에서 1 갔다가, 맞지? 1에서 5 갔다가
오,
5에서 0,
5에서 0 갈 수 있죠. 그럼 결국 그건 뭐다? 마이너스 1에서 0인 거고, 이거 세 개를 다 어떻게 하면 된다? 더하시면 되죠.
1,
네, 그럼 얼마죠?
4,
결국에는 얼마다?
5,
5다. 이거는 5인 거죠.
나눠.
맞지? 적분하면요.
네.
결국 이거는 적분하면 뭐지? 빼기 x3제곱에 대한 마이너스 1과 0이고, 계속 부호 신경 쓰셔야 되고요. 굉장히 부호가 지금 여기 계속 마이너스 걸립니다. 보세요. 0 넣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고, 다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다시 마이너스 1이죠.
네.
다시 0 넣은 거에다가 마이너스 1 넣은 걸 빼야 되는 상황이니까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고 마이너스 1인데 빼니까 플러스 1이고 그걸 다시 빼야 되니까 다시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아, 네.
네.
1. 보싸움이죠 결국은요. 실수 안 하고 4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바로 하는 조금 기서.
네, 보싸움이다.
그 정도.